나 일요일에 서울대 가는 거 그거 엄마가 빼달라고 했어요? 아, 왜? 어? 아니, 다른 엄마 아빠들은 스펙 쌓아 올리려고 있는 인맥 없는 인맥 다 동원해서라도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데 왜? 왜? 내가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. 그냥 남이 해주겠다는 건데 왜 그것까지 뺐냐고, 엄마가. 엄마 대학 안 나왔잖아. 아, 씨, 진짜. 씨, 그놈의 아빠 소리 진짜. 아빠 핑계 좀 그만돼. 내가 언제까지 아빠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면서 살아야 돼? 아, 그냥 뭐 대학도 가지 마. 그걸 원하는 거야? 그래, 그러자. 가지 말자. 엄마가 바라는 대로 대학 가지 말자고.